어, 성도님들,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면 이 공동체는 두 가지의 가치가 서로 상충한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는 개인의 자유라는 가치이고 또 하나는 공동체의 질서 혹은 뭐 공동체의 목적이라는 가치이죠. 이 두 가지의 가치가 적절하게 잘 조화를 이루면 참 가장 이상적인데요. 어, 그런데 이 잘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서로 부딪히고 상충하게 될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 개인의 자유가 지나치게 강조되면 사람들이 다 내가 원하는 것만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공동체가 나가야 하는 방향이 상실될 때가 있습니다. 반면에 또 공동체의 가치가 너무 지나치게 부각되다 보면 그 안에 있는 개인의 존엄성과 개인의 가치가 말살되는 그런 전체주의적 공동체로만 전락되는 그런 일도 보게 됩니다. 역사가 잘 증명하고 있죠. 성도님들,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사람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이집트에서부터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까지 가야 되는 이런 과정에는요, 당연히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 질서가 잘 조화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질서 유지를 위해 개인의 죄에 대한 문제, 이 개인의 죄에 관한 문제를 어떻게 다루시는가, 이걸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 성도님들, 사실 나 혼자 짓는 죄가 공동체하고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죄는 내가 짓는 거지만요, 결과는 사회 구성원들에게, 그것도 불특정 다수에게 영향을 끼칠 때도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현대로 이야기하면 이런 거죠. 내가 쓰레기를 버렸다. 그런데 그 쓰레기가 녹지 않아 지구의 환경이 오염되었다면 그 오염된 환경을 살아가는 그 누군가가 피해를 입게 되는 거, 이런 거 마찬가지입니다. 내 죄가 공동체의 불특정 다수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의 문제를 개인의 문제로만 두지 아니하시고요, 이 죄의 문제를 공동체 전체의 문제다라고 선언하시며 그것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 말씀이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며.
자, 이 말씀을 보면 개인의 죄를 범하는 것이 여호와께 거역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죄는요, 여호와께 죄를 범하는 것이고 여호와를 거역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잘못을 구해라. 그러고 끝내지를 않습니다. 그 다음 칠 절 말씀입니다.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뭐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는 거, 이건 우리가 충분히 납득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또 그렇게 하죠. 죄 짓고 나면 회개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요, 그 죄 지었던 대상, 만약에 사람이면 사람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의 죄로 인해서 좋지 않은 영향을 받은 그 사람을 찾아가서 죄값을 물어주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도 얼마나 물어주라고 합니까? 원래 값 더하기 오분의 일을 더해서 죄 지었던 사람에게 돌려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이거요, 우리가 레위기 안 하고 지나왔지만 사실은 레위기에 나오는 속건제 규정과 마찬가지 비율입니다. 속건제 규정에도 보면 내가 의도를 했든 의도를 하지 않고 부지중이든 어떤 사람의 재산을 상하게 했을 때, 뭐 훔쳤다든지 혹은 뭐 내가 아유 화가 나서 돌을 저 멀리 던졌는데 상해가 입었다든지 돌이 맞아서, 그럴 때 그 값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주라라고 합니다. 즉 속건제, 이 속건제에 나오는 비율을 개인의 죄 문제에다가도 그대로 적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성도님들, 오늘 본문에서는 좀 더 특이한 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분의 일을 더해서 줘야 하는데요, 만약 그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할까요? 안 주면 됩니까? 그 사람 죽어서 없다. 안 주면 됩니까? 아니요. 가장 가까운 친척을 찾아보라라고 합니다. 근데 그 친척마저도 없으면 제사장에게 와서 그 죄값을 주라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뭐가 특이하냐? 이 죄에 대한 대가를 갚을 때는 끝까지 추적해서 그 값을 반드시 치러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결국 성도님들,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죄 문제를 해결하는 건요, 개인의 차원에 머무르지 않고 공동체 차원으로 확대되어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진정으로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개인적으로 짓는 죄의 문제를 단순히 내 문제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그럼 내가 회개하면 되지.
내가 자복하면 되지. 그게 아니에요. 내가 짓는 죄, 혹은 내가 잘못 생각하는 것, 내가 잘못 행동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요, 작게는 우리의 가정에, 넓게는 우리의 교회나 사회에, 크게는 이 나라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선지자들이요, 개인의 죄의 문제를 사회의 죄의 문제로 바라보는 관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 때문에, 저 사람이 지은 죄의 문제 때문에 선지자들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대신 엎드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스도인의 말과 행동은 절대로 개인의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말과 행동이 있다면 그것이 쌓여 결국에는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온다라는 것이 바로 선지서의 이야기들입니다. 반면 어떤 이들은요, 그런 하나님의 진노를 자신의 올바른 말과 행동으로 누그러뜨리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우리는 이 두 종류의 방향 중 어떤 방향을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이 세상에 악한 영향력을 미치는 이가 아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교제하든 우리가 하는 행동, 말, 심지어 사소한 습관까지도 늘 절제하고 삼가해서 참 좋고 아름다운 영향력을 우리 주변에 또 세상에 끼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의 말과 행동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선하게 인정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모든 생각이 죄로 점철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쁘게 열납될 수 있게 그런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로만 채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공동체, 이 사회에 정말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이들이 아니라 빛과 소금처럼 선하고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는 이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만 보지 않게 하시고 나로 인해 하나님이 진노하실 수도 있고 나로 인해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수도 있다는 것 꼭 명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